자, 어, 조금의 리빌딩을 위한 차비가 아, 왔습니다. 이렇게 디씨 차비 고마웠어. 근데 다시 쓸 수도 있어. 이게 스탯은 둘이 비슷하거든요. 아, 그러니까 디씨 은카가 더 좋긴 해요. 근데 수비가 얘가 더 좋더라고요. 그리고 또 금카를 쓴다는 재미도 좀 있고. 아, 이게 오랜만에 쓴다. 진짜 차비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얘 일카 진짜 엄청 잘 썼거든요. 일단은 음, 얘는 능몸 이런 거 없나? 여기에는? 아마 아웃프런트를 끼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거든요, 이거. 왜냐면 디씨에는 있는데 여긴 없어가지고. 근데 아, 없네. 아웃프런트가 제일 나을라나? 슈팅 크로스, 초장거리 스로인, 음, 화려한 개인기, 트러블. 이건 씨 왜 있는 거야? 주발 선호 필요 없고, 강철몸, 파울 유도 선호? 파울 유도 선호? 음, 근데 이게 정배겠죠? 아, 근데 아웃프런트 평소에 얘가 안 쓰는 것 같아서 얘 패스는 해당 안 되나? 차라리 파울 잘 얻어내면 메시로 프리킥 후리면 되니까. 그리고 얘 은카, 아, 얼른 사줘야 되는데. 얘가 팔천억대일 때가 있었거든요. 꽤 오랜 기간. 그래가지고 맘 같아서 그냥 사백억 지르는데 이거 받고. 근데 좀 아깝더라고요. 이렇게 어쨌든. 그리고 얘를 함으로써 에이치지를 딱 쓸 수 있다는 거. 예, 뿅.